개인회생 상담하고 신청 중이고 필수 서류도 보냈습니다. 근데 금지명령이랑 사건 번호가 아직 없는데 추심 독촉 전화가 오면은 뭐라고 말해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유익상 김은찬 변호사입니다. 댓글 읽어주는 시간 돌아왔고요. 오늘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변호사님께서 개인회생 변제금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주신 영상에 부동산 차가 남편 거인데 어, 재산으로 들어가나요? 이 질문 주셨어요. 이거 많이 질문 주시는 내용이거든요.
네. 요 간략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린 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 <laughs> 회생법원은 원칙적으로 안 들어갑니다.
<laughs> 음, 음,
다만 예외적으로 남편분이 재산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채무자분께서 실질적으로 기여를 하면서 명의만을 남편 걸로 한 거다라는 사정이 있다면 들어갈 수 있다.
음, 음, 음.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회생법원이 아닌 나머지 지방법원들의 경우에는 남편분의 재산이라고 하더라도 이분의 일은 채무자의 재산으로 포함하도록 하는 게 일반적인 사건 처리이나, 이거는 반대로 채무자분께서 기여가 없고 실질적으로 남편분께서 전적으로 마련하신 거라면 특유재산이라고 주장하면서 재산 반영을 뺄 수 있다.
네. 음, 뺄 수 있다.
빼는 노력을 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회생법원과 지방법원의 업무 처리 방식이 원칙과 예외가 뒤집어져 있는 느낌이네요.
네.
회생법원은 원칙은 각자, 그래서 안 들어가고 예외적으로 들어가는 반면에 지방법원은 원칙은 이분의 일 넣으세요이지만 예외적으로 뺄 수 있다.
그렇죠.
좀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이제 뭐 간단하게 설명하는 게 더 어렵다라고 음.
네.
말씀 초도 주셨는데 요거는 이제 좀 문제될 수 있는 중요한 쟁점이기 때문에 상담을 그냥 받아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회생법원이 없는 지역이 이제 뭐 인천이나 강원도 지역 정도에 불과하거든요.
음,
경기 북부 요렇게.
음.
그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포함이 안 된다. 이제 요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다음 댓글 넘어가도록 할게요. 법원별 보정 권고를 살펴보는 부산회생법원 편의 어떤 영상에 댓글 달아주셨어요. 이제 변제금이 얼마일 줄 알고 일 차 보정에 바로 내는 건가요? 이게 부산회생법원의 어떤 특징적인 내용이죠.
네, 네.
어, 일 차 보정이 나오면서 변제금 납부를 시작해라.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그런 내용 한번 설명해 주셨는데 이 답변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개시결정 되면서 그 시점에 계좌번호를 내서 한꺼번에 내는 것과, 이제 요거는 개시결정 오래 걸리니까 일단 미리부터 그냥 넣어놔라 요건데, 어떤 경우이든 간에 사실은 채무자분들께서 변제금을 모아두시는 거는 신청 당시에 월 얼마로 갚겠습니다라고 변제계획안을 작성하면 작성된 변제계획안을 기준으로 미리 납부를 하는 겁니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변제계획안을 신청서 접수할 때 냈다 하더라도 그 변제금이 개시결정, 인가결정까지 그대로 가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개시결정 시점에 돈을 한꺼번에 내세요라고 했을 때 신청 시점과 개시결정 시점의 변제금이 달라져 버리면 이미 그 올라간 금액으로 내야 되는데 채무자분께서는 신청 당시의 금액을 기준으로 모아두셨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그 기준이 이제 달라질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부산회생법원에서 미리 이제 돈을 내라는 거는 변제금이 확정되지 않더라도 다른 법원에서 한꺼번에 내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신청 시점 기준, 변제계획안 기준으로 이제 정해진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다음 댓글은요, 그 저희가 그 시청자분들 큐 앤 에이 받아서 어, 설명드리는 어, 그 영상에 어, 댓글 달아주셨어요.
네, 네. 음.
어, 안녕하세요. 개인회생 중 배우자 카뱅대출 이천오백만 원과 제 대출금을 갖고 다달이 납부하다가 또 다른 대부대출로 인해서 회생 폐지 후 재신청하려고 하는데요. 그럼 배우자 대출금 다달이 갚고 있었던 건 아무 문제가 없을까요? 청산가치, 편파변제 이런 거에 포함 안 되겠죠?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배우자 대출금을 갚고 있으신다는 게 아마 채무자님께서, 그쵸?
음. 대신 갚아주고 계신 것 같아요.
예, 배우자님의 카뱅대출 이천오백만 원이 어떻게 된 거냐, 요 부분부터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 말씀하시는 걸로 봐서는 이제 뭐 사실은 요 과정은 그냥 추측에 기반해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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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우자님께서 카카오뱅크 대출 이천오백만 원을 받아서 채무자님한테 준 거다, 만약에 요런 과정이다라고 하면은 다른 채무를 갚으면서 같이 갚았다 라고 하면은 뭐 문제가 안 될 수는 있겠죠.
음. 음. 네.
다만 개인회생을 계속 진행하면서 다른 채권들은 회생채권에 넣고 배우자 것만 따로 갚아준다.
회생채권으로 넣고. 음. 음.
요거는 당연히 안 되는 겁니다.
음.
불가능한 거겠죠.
음.
그리고 만약에 배우자님이 이천오백만 원을 빌려서 넘겨주신 건 아니고 그냥 사용하시고 배우자님 대출인데 이거를 갚아주신 거다.
사는 건
이거는 문제가 돼서 당연히 편파변제에 들어갈 거고, 사건을 진행하면서 원칙적인 방법은 배우자님이 만약에 이천오백만 원 대출 받아서 채무자님한테 주신 거다라고 하면 배우자님을 오히려 채권자로 넣으라고 법원은 그렇게 할 거고, 개인회생 진행 과정에서 법원을 통해서 배우자님도 변제금을 분배받는 방식으로 가야 되는 거지, 배우자님 대출금을 다달이 갚는 거는 계속될 수는 없다.
음. 채권자로. 음.
그리고 편파변제가 과거에 갚으신 거는 될 거냐 안 될 거냐는 배우자님이 돈을 이제 넘겨주신 거냐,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배우자님으로부터 돈을 빌린 거냐 아니면 그냥 배우자님한테 주신 거냐 여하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다.
음. 음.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지금 문제가 일단 좀 있다라고 볼 가능성이 높겠네요.
네, 네.
재신청 들어가게 되면.
말씀하신 걸 보면은 달달이 납부하다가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면서 다른 채권자들은 회생채권으로 계속 갚고 계시면서 배우자님 대출은 회생 절차하고는 별도로 갚으셨던 걸로 같아요.
받으신 거죠. 음. 감사. 음.
그것만 놓고 본다면 사실은 편파변제의 이슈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아, 당연히 있을 수도 있다. 다음 댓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댓글 읽기 영상에 달린 댓글이에요.
음, 네.
어, 존밀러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개인회생 상담하고 신청 중이고 필수 서류도 보냈습니다. 근데 금지명령이랑 사건 번호가 아직 없는데 추심 독촉 전화가 오면은 뭐라고 말해야 하나요? 이렇게 질문 주셨어요. 이거 많이 질문 주시는 내용이죠.
네. 그렇죠.
음.
요거는 이제 개인회생 진행하시려고 대리인 사무실을 선택하시고 이제 서류를 보내신 거잖아요.
서류도 보내고. 음.
그러면 요런 경우에는 개인회생 진행하려고 변호사 사무실에 사건을 맡겼다. 이제 요렇게 답변하시고, 여기 이 과정에서 이제 채권자 측에서 그러면 어느 사무실에 맡겼고 뭐 전화번호가 어떻게 되냐 요렇게 물어본다라고 하면 사실대로 어디 사무실이고 전화번호 여기로 연락 주라.
음.
이건 이제 요렇게 답변하시면 되고, 몇몇 이제 채권자는 그렇게 답변을 하면 어차피 개인회생 뭐 안 될 거다라고 하거나 당신 개인회생 하는 거랑 뭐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답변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뭐 조만간 접수될 테니 그냥 개인회생 진행하는 거를 기다려 주시라, 그냥 요런 정도로 통화 마무리하시면 되고, 이거에 대해서 너무 개의치 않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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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습니다. 다음 댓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댓글은 이제 좀 묶어서 한번 소개를 드려볼까 하는데 여러 영상에 달린 댓글들이에요.
네. 음.
일단 해피해피님, 젠틀치킨 현재의 마음이 변하지 마시고 나중에 국회로 가셔서 나라를 지켜주세요.
<laughs> 예.
<laughs> 지민아님 영상 시청 잘하고 있습니다. 하트. 이제 복도 찐찌 쩡쭈님 영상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이 국회로 가셔서 나라를 지켜달라는 그런 의견까지 있어요.
네.
젠틀치킨님.
아, 예. 뭐 이제 젠틀한 싸움닭이다 보니까 이렇게 재밌게 표현해 주신 것 같은데, 채무자들을 생각하는 마음을, 예, 초심을 잃지 말라라는 따끔한 충고로 받아들이고, 앞으로도 이제 채무자분들의 권익 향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말씀드리고, 국회로 갈 정도의 제가 뭐 그런 깜냥이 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제 업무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네. 네. 음. 네. 음. 아, 뭐.
변호사 협회 안에서 열심히 이제 뭐 도산제도에 관한 의견을 개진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의견을 제기하고. 음.
그리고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하죠.
네, 좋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뭐 복터진 찌정주님께서는 좋은 댓글 계속 많이 달아주시는 거 제가 잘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려워요. 음. 음.
그래서 뭐 계속 감사하다는 말씀, 예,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죠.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챙겨서 한번 이렇게 닉네임 또 불러주시는 시간을 앞으로도 계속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도 댓글 잘 모아서 소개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